저 집이 당해버렸어요.
야, 강아지 있다.
어, 개 있다.
게이 개 있다.
게이?
게이.
아, 씨발!
<laughs> 내가 다 개야. <laughs>
내가 몇인님.
아 씨발! 아니 이게 뭐야?
내가 다 같은데.
아 민규야 너 내가 후레쉬 방금
뭐, 두, 두 명이 갔어?
아니야. 거기 살아있을 텐데.
아니 아니야.
아, 뭐야, 거인은 왜 있어? 바로 앞에.
이.
그래, 형이 피지컬 보여줄게.
개새끼한테 먹혔어요.
먼저? 이거 플래시 보여줄게.
어? 이걸 어떻게 살아? 거인이?
헐. 맛있다.
저 거인 딱 피해서 들어갔는데 개새끼 지나가가지고 바로 먹혔어요.
피지컬 미쳤다. 피지컬. 와우.
아 이 새끼 또 쫄아갖고 함선 싸게 하는 것 봐라.
까리까든.
오! 성원이 굳었다.
됐다.
아이 씨발.
<laughs>
아이 씨발. 개 어?
까먹다. 예.
와, 와, 솔로 타이탄 일식 패병원 벌써?
응. 문 안 열렸으면 글로 안 간 건데요?
어머.
어머,
예?
개지랄 땡땡.
뭐야?
여기 아이템 개 많아. 아이템 세 칸 남는 사람?
뭐야?
여기 여기 아이템 있지 않나?
내, 내 브레이크 걸어볼게. 아 근데 이거 이거 어 그거 된 거 같다.
저기가 또 값에다가 뒤질라고.
이거 적용.
가자.
브레이크엔 봐도 이제 렉 안 걸린다. 예?
가자.
자, 파밍 다 했어.
상원이 주고 파밍했으면 이득이지.
지금 진짜 뭔가 오 원짜리 저거.
필요했어.
민근아?
아 씨발 좆됐다.
아, 저 잼민이 새끼.
좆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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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어, 튀겨, 튀겨.
누구니 넌?
저요. 브레이크 브레이크 뒤에.
어, 빨리 쏴 얘.
<laughs> 됐다, 헤드샷.
한 박자 빨리 쏴 왜?
저
어. 어.
어, 저기 예수님인가? 예수 그리스도. 전 다시 태어났어요.
어? 좋아.
아, 코치님 야무지시네요. <laughs> 어, 나 누구랑 눈 마주쳤나봐.
아? 부끄럼쟁인데 씨발? 난 모르겠다.
나 아니에요. 나 안 봤어요. 씨발, 나 안 봤어요. 나 몰라요. 나 안 봤어요. 아니야, 난가 봐.
<clears throat> 나 소녀도 있어 뒤에.
아!
<laughs>
<laughs> 좆됐다.
출발해야지 이거.
좆됐다. 좆됐어.
슬펐구나.
출발했어야지.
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.
근데 아이템이 너무 많았어.
누군가가
아, 함선 안에서 울고 있는 것 봐요.
왜 한번 안까지 데리고 왔어? 그니까 출발해야지.
<laughs> 거의 나만 보고 있어. <laughs> 아, 미치겠네.
이거 뭐 하는 짓이야 얘네들이 서로 서로 서로를 못 보고 있어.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
<laughs> 아니, 개까지 불러들이면 아이템 못 옮기겠는데요, 이러면 진짜.
출발 눌러줄까?
아, 근데 아, 아이템
뭐야 가면도 아닌데?
거인까지 있는데.
개지랄 땡땡.
두번 버려진 형은.
이거 눌러줘야겠는데요.
<laughs> 이거 개웃겨. 이제 봐.
오오오오오.
뭐라고?
이제 봐야지, 이제 봐야지, 뒤에 봐야지.
좆까.
그치?
오!
표지판이 두 개. 에?
아니, 아니.
오, 오, 쉣.
이거 한번 쳐보실? 아니, 그거 말고. 에?
에? 어, what the fuck?
어, 길 모르던데.
가다 보면 나오겠지 뭘.
어, 여긴 것 같아요. 빙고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오씨. 형아 조진 것 같은데 그럼 우리?
저희 좆된 것 같아요, 코치님.
죽었다.
아, 어, 개놀랬네. 앞에서 갑자기. 어, 미친놈. 어, 얘네 죽겠다.
누가 죽은 거야?
헤헤.
얘한테 먹기 싫으면 바로 제트팩 타고 날아가.
어?
개 있다, 개. 바로 그냥 제트팩 타고 날아가. 우후.